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소폭 하락해서 사흘 만에 967명을 기록했습니다. 정부는 서울 동부구치소 관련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모든 교정시설에 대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셀트리온의 코로나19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보건당국이 며칠 전에 허가 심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 개발 중인 국산 백신과 관련해서는 내년 말쯤이면 선보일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하루 사망자와 입원 환자 수가 성탄절 연휴 여파로 다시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도 이어져 콜로라도주에서 20대 감염자에 이어 또 다른 의심자가 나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자사 백신을 3개월 간격으로 두 차례 접종하면 면역 효과가 최대 80%까지 올라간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은 투여 용량에 따라 효능 차이가 나고 평균 면역 효과가 70%에 그치면서 효능 논란이 제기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31일 사이언스투데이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967명 추가되면서 국내 누적 확진자가 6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신규 확진 규모만 놓고 보면 사흘 만에 1,000명대 밑으로 떨어졌지만 사망 급증세는 계속됐습니다. 숨진 환자는 21명이나 늘어서 국내 사망 누적은 900명에 달합니다. 인공호흡기나 산소치료가 필요한 위중증 환자는 12명이 추가돼 누적 344명으로 중환자 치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역 발생은 940명으로 수도권 중심 확산세가 이어졌습니다. 서울 365명, 경기 219명 등 수도권에서만 643명이 확진됐고 세종을 뺀 전국 16개 시도에서 환자가 속출했습니다. 신규 해외 유입은 27명으로 이 가운데 13명이 입국자 검역에서 확인됐습니다. 서울 동부구치소를 중심으로 코로나19 집단 감염 규모가 확산하는 가운데 법무부가 오늘부터 2주 동안 모든 교정시설에 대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 이용구 법무부 차관은 오늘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코로나19 집단 감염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법무부는 거리두기 격상 기간에 접견과 작업, 교육 등 수용자 처우를 전면 제한해서 수용자 간 접촉을 최소화하고 변호인 접견도 제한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또 교정시설과 지역사회 생활치료센터를 마련해 확진자 치료를 강화하고 동부구치소 수용 밀도를 낮추기 위해서 추가로 이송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노역 수형자나 중증으로 악화할 수 있는 기저질환자, 모범 수형자에 대한 가석방도 확대 실시할 계획입니다. 수도권 내 코로나19 수면 감염자를 찾기 위한 임시 선별검사소에서 하루 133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어제 수도권 임시선별검사소에서 4만 724건의 검사가 진행돼 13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는 지역 발생 신규 확진자가 940명에 14.1%에 이릅니다. 수도권 임시선별검사소가 지난 14일 첫 운영에 들어간 이후 지금까지 확진된 누적 환자는 모두 1,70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검사소 대비 확진자 비율을 보여주는 양성률은 0.26%로 수도권 인구 1만 명당 26명의 숨은 감염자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152곳이 운영 중인 수도권 임시선별검사소의 익명검사는 내년 1월 17일까지 계속됩니다. 네, 주한미군이 그제부터 경기도 평택과 오산, 군산기지에서 의료진 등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카투사 등 주한미군 내 한국인 대상 백신 접종을 조건부로 허용하기로 했는데 첫 접종은 이르면 다음 달 4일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승윤 기자입니다.
경기도 평택과 오산, 군산기지에서 에이브럼스 사령관 등 지휘부와 의료진 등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에 들어간 주한미군. 카투사 등 주한미군 내 한국인도 희망하면 백신을 접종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국내에서 미승인된 백신을 접종하고 부작용이 생길 경우 책임 소재까지 고려해야 하는 정부 입장에서는 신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 국방부는 카투사 등 주한미군 내 한국인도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조건부로 허용했습니다. 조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접종 대상자가 미리 이상 반응의 가능성, 치료 등 후속 조치 방안에 대한 설명을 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 자발적으로 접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 조건은 우리 정부에서 백신 접종을 할 때 주한미군 내 한국인이 중복 접종을 피하고 이상 반응 이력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접종자 명단이 제공돼야 합니다.
이상 반응 발생 시에는 미군 병원에서 치료와 처치를 실시하며 미국 보건부의 보상 프로그램을 통해 인과관계를 입증을 전제로 피해 보상 제기가 가능합니다.
미국 정부는 카투사 외에도 연합사단본부, 한미연합사령부, 공군 구성군 사령부, 주한미군에 근접한 위치 내 임무를 수행하는 기타 인원에 대한 백신 접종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은 국방부의 결정에 박수를 보낸다며 며칠 안에 주한미군 내 희망자를 대상으로 접종에 들어간다고 밝혔는데 이르면 다음 달 4일쯤 시작될 전망입니다. 주한미군 가운데 의료진이 우선 접종 대상인 만큼 평택 미군기지에 있는 브라이언 올굿병원에서 근무하는 카투사 의무행정병 40여 명이 한국인 가운데 가장 먼저 백신을 접종받게 될 전망입니다. YTN 이승윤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우리 기업이 개발한 코로나19 치료제가 며칠 전 허가 심사에 들어갔다면서 내년 말쯤이면 국산 백신도 선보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오늘 오전 코로나19 중대본 회의에서 탄탄한 K방역을 기반으로 치료제, 백신이 차례로 가세하면 우리는 어느 나라보다도 먼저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해 동안 우리 정부는 코로나19에 맞서 싸워왔고 지금도 싸움은 현재 진행형이지만 전체를 놓고 보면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만큼 잘 대응해왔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새해를 하루 앞둔 지금 코로나19와의 싸움에서 막바지 최대 고비에 처했지만 품격 있는 시민의식이 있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며 참여 방역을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사태 이후 전담병원에 간호사 등 부족한 의료 인력을 파견해왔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근무하던 간호사들은 업무 부담이 오히려 가중돼 더 힘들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이유가 뭔지 손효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전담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사 A씨. 지난 8월부터 정부가 파견한 간호사들과 같이 일하기 시작했는데 일이 줄기는커녕 업무 부담이 더 커졌습니다. 새로운 간호사 일부는 업무 경험이 턱없이 부족했던 겁니다.
항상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일부 파견 간호사 선생님들이 신규 간호사이거나 또는 임상 경력이 있어도 오랜 휴식 기간 때문에 기본적인 간호 업무가 미숙한 분들도 더러 있거든요.
상태가 위중한 환자들은 늘었는데 간호사가 파견될 때마다 방호복 착용부터 주사 놓기, 콧줄 삽입 등 기본 교육까지 맡아야 했습니다.
오시자마자 저희 병원의 시스템은 물론이고 어떻게 저희가 시간마다 뭘 하는지 이런 것들 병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설명하는 것도 부족한데 이제 거기에다가 기본적인 것까지 저희가 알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공병원 간호사들을 더 힘 빠지게 한 건 처우 문제였습니다. 파견 간호사가 더 많은 월급을 가져간 겁니다. 3년차 공공병원 간호사가 받는 금액은 기본급과 보조비, 수당까지 모두 포함해도 250만 원 남짓. 하지만 파견 간호사는 하루 최소 20만 원, 위험수당까지 합하면 공공의료원 간호사보다 3배나 많은 월급을 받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보상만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기존 인력은 사기 저하와 박탈감으로 불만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따라서 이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인력 관련 형평성 있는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일을 그만두겠다는 간호사들마저 잇따르자 파견 지원자를 모집하는 대한간호협회는 현장 투입 전 사전교육 과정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의무교육이 아닌데다 온라인 강의에 불과해 실제 현장에서 적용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뭐 동영상을 보고 뭐 방호복 입고 벗고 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임상에서 실제 간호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보건의료노조는 간호 인력의 숙련도에 따라 병원 배치를 달리하는 등 촘촘한 인력 배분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이와 함께 기존 의료진에게 주는 수당을 높여 박탈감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인력 이탈을 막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YTN 손유정입니다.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실내 체육시설의 집합 금지가 내려지자 강사들은 수강생 집에서 개인 강습을 하는 이른바 방문 PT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업자들은 재난지원금으로는 턱도 없을 만큼 손해가 막심하다며 국가를 상대로 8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신준명 기자입니다.
자동차 트렁크가 아령과 요가 매트, 마사지 기구 등으로 가득합니다. 헬스 트레이너 김영인 씨가 회원집을 찾아가는 개인 강습, 이른바 방문 PT를 위해 마련한 운동 물품입니다.
이제 무게를 많이 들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손잡이 달려있는 밴드를 종류별로 갖고 다니면서
헬스장이 문을 닫아 월급이 끊기게 되자 궁여지책으로 1대1 방문 강습을 시작한 겁니다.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는 게 걱정도 되지만 이렇게라도 벌 수 있으면 다행입니다.
이제 와이프도 임신 막달이고 이제 첫째 딸까지도 먹여 살려야 되는 입장인데, 근데 트레이너 직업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
역시 생계가 막막해진 헬스장 직원 이현석 씨. 집합 금지 조치가 언제 풀릴지 모르니 다른 일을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이게 확실하게 정해진 게 없이 매주 매주 이렇게 연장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수입 없이 월세만 2천만 원씩 내야 하는 업주도 속이 타들어갑니다.
과연 우리가 이 이후에 또 영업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추후에는 과연 우리가 이렇게 또 집합금지 당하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사실 감정적인 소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심적으로도 힘들고 금전적으로 힘든 상황입니다.
수도권 거리두기가 2.5단계로 올라가면서 실내 체육시설에 집합 금지가 내려진 지 3주가 넘어가자 시설 사업자 150여 명은 정부를 상대로 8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여러 다중이용시설 가운데 유독 실내 체육시설만 영업 정지시켜 손해가 막심하다는 겁니다.
실내 체육시설과 같이 예방적 조치로 집합금지를 내린 경우, 그래서 예방적 차원에서 영업 중단을 하게 된 경우에는 손실을 보상하도록 하는 규정을 일절 두고 있지 않습니다.
정부가 실내 체육시설 사업자에게 300만 원씩 지원금을 주기로 했지만 이걸로 손해를 메우기엔 턱도 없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업계는 식당과 같이 방역수칙을 지키며 밤 9시까지만이라도 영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거듭 요구하고 있습니다. YTN 신준명입니다.
올해 유통업계 최대 화두는 단연 비대면 소비였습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비대면 쇼핑을 이용하는 소비자가 급증해 온라인 장보기가 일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코로나19가 바꾼 소비 패턴을 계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초 불어닥친 코로나19는 유통업계의 비대면 소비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탄생시켰습니다. 소비의 무게추는 자연스럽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옮겨갔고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물건을 구매했던 소비자들도 이제 소비의 대부분을 온라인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몰이 올해 고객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봤더니 실제 온라인 장보기는 대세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배송 매출은 지난해보다 50% 이상 증가했고 과일과 채소, 정육, 수산 등 신선식품도 65%나 상승했습니다. 미리 손질된 재료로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는 이른바 밀키트 시장은 매출이 무려 200%가량 급성장했습니다.
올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화되면서 고객들이 온라인 배송으로 상품을 많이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고, 실제로 지난해보다 10% 정도 주문 단가가 올랐습니다.
이 같은 추세에 힘입어 올해 온라인 식품 거래액은 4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비대면 소비 트렌드 확산은 선물을 전하는 방식마저 바꿔놨습니다. 전화번호만으로 선물을 주고받는 모바일 선물하기 시장에 중장년층까지 유입되면서 이용자 수도 크게 늘었습니다. 업계는 비대면 소비가 내년에도 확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 온라인 사업 강화에 나서는 한편 온라인 매출 증대에 전력을 쏟을 것으로 보입니다. YTN 계훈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여파로 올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난해에 이어서 0%대에 머물렀습니다. 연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년 연속으로 0%대를 기록한 것은 처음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연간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올해 소비자 물가 지수는 105.42로 1년 전보다 0.5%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0.4%에 이어서 2년 연속으로 0%대를 기록한 것으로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1965년 이후 처음입니다.
통계청은 코로나19 여파로 국제 유가가 내리면서 석유류 가격이 하락했고 사회적 거리두기 영향으로 외식이나 여가 등 개인 서비스 가격 상승폭이 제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재미 동장군이 맹위를 떨치는 가운데 서해안과 섬 지역에는 30cm가 넘는 폭설이 내렸습니다. 기상청은 북극 한기 영향으로 오늘 아침 서울 기온이 영하 12.8도로 올겨울 들어 가장 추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전주 영하 10도, 광주 영하 8.9도, 대구 영하 10.3도, 부산 영하 8도, 제주 영하 0.3도 등으로 전국이 영하권 기온을 보였습니다. 새해 첫날인 내일 아침도 서울 기온이 영하 8도까지 떨어지는 등 이번 한파는 새해 초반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파 속에 서해안과 울릉도, 독도, 제주 산간에는 최고 30cm가 넘는 폭설이 내렸습니다. 기상청은 이 지역에는 내일까지 15에서 20cm의 눈이 더 오겠고 중북부 지방에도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다고 전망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자사가 개발한 백신은 석 달 간격으로 2회 접종을 할 때 면역 효과가 최대 80%까지 올라갔다고 소개했습니다. 1회분을 맞은 뒤 22일이 지나 면역 효과를 보이고 최소 3개월간 효과가 지속된다고 밝혔습니다. 강성옥 기자입니다.
영국 보건당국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해 긴급 사용 승인을 내린 직후 승인에 관여한 전문가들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먼저 이번 백신은 첫 번째 접종과 두 번째 접종 사이에 12주, 3개월 간격을 둘 때 면역 효과가 최대 80%까지 올라갔다고 소개했습니다. 백신을 맞은 지 22일이 지나야 부분적인 면역 효과가 나타나고 최소 3개월은 지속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백신은 18세 이상을 대상으로 사용이 승인됐으며 잠재적 이익이 더 클 경우 임신부나 산모도 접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The MHRA's approval has been reached following a thorough and scientifically rigorous review of all the evidence of safety, of quality and of effectiveness of the COVID-19 vaccine AstraZeneca.
하지만 투약 용량에 따라 면역 효능이 달라지는 이유는 아직 완전하게 입증되지 않았다고 인정했습니다. 앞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임상시험 과정에서 평균 면역 효과가 70.4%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시험 과정에서 실수로 첫 번째 접종에 절반 용량을 투여하고 두 번째는 전체 용량을 투약할 경우 예방 효과는 90%로 상승했습니다. 화이자 백신은 95%, 모더나 백신은 94.5%의 효능을 보였습니다.
미 식품의약국 FDA는 1, 2차 백신 투여량에 따라 효능이 달라지는 이유가 설명되지 않았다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사용 승인에 부정적인 상황입니다. 영국 당국은 그러나 사용 승인을 받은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비교하는 시험은 없었던 만큼 결과를 비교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YTN 강성욱입니다.
남미 아르헨티나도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19 백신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아르헨티나 보건당국은 현지 시간 30일 영국 옥스퍼드대와 다국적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개발한 코로나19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사용 승인은 이날 영국에 이어서 아르헨티나가 두 번째입니다. 아르헨티나는 멕시코와 함께 지난 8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중남미 공급분을 생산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미국 코로나19 백신 개발 프로그램의 최고 책임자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승인 예상 시점을 늦췄습니다. 초고속 작전팀의 몬세프 슬라비 최고 책임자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관련해서 모든 것이 잘 될 경우 미국의 긴급 사용은 아마도 4월 중 허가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미 정부의 기존 예상 시간표에서 최소 두 달 늦춰진 거라며 백신 효과를 둘러싼 의문 때문이라고 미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전했습니다. 반면 존슨앤존슨 백신은 내년 2월 중에 승인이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와 입원 환자 수가 또다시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변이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자에 이어서 의심자도 콜로라도주에서 나온 데 이어서 캘리포니아주에서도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워싱턴 강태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미국의 코로나19 하루 사망자 수가 29일 3,725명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종전 최대치였던 지난 16일에 3,682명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입원 환자도 하루 만에 다시 최고치입니다. 주말을 지내면서 주춤했던 신규 확진자도 다시 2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성탄절 연휴 여파가 벌써 시작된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에서 시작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주에서 여행 경험이 없는 20대 감염자가 확인됐는데 같은 곳에서 또 의심자가 나왔습니다.
So our investigation and contact tracing efforts are ongoing, but at this time we are aware of one confirmed and another possible case with the B.1.1.7 variant of the virus.
주 정부는 2명 모두 주 방위군 소속으로 한 요양시설에서 비의료직 업무를 수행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제레드 폴리스 주지사는 변이 바이러스의 지역사회 감염이 이루어졌다고 보고 면밀한 추적 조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Our public health officials are working diligently to identify anyone else who may have been exposed and any other potential cases to test them to see if there's a chain of transmission with regard to the variant.
이와 함께 캘리포니아주에서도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확인됐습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콜로라도에서 발견된 새로운 유형이 남부 캘리포니아에서 발견됐다는 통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보다 최대 70% 전염력이 더 강해 확산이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어 미국 사회를 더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강태욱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 뉴욕의 새해맞이 행사도 코로나19 사태 탓에 비공개로 진행됩니다. 뉴욕타임스는 현지 시간 30일 매년 마지막 순간에 뉴욕 맨해튼에서 열리는 타임스퀘어 볼드롭 행사를 올해엔 일반 시민들이 현장에서 지켜볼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볼드롭 행사는 원타임스퀘어 빌딩 꼭대기에서 새해 카운트다운과 함께 지름 3.7m의 32,256개의 LED 조명으로 이뤄진 무게 5.4톤의 대형 크리스털 볼을 천천히 떨어뜨리는 행사입니다. 매년 수십만 명이 운집했지만 올해는 미리 초대받은 최일선 필수 업종 근로자와 그 가족 40여 명만 현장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뉴욕의 공공병원 소아과 의사, 코로나19에 걸렸다가 회복된 피자 배달원, 출퇴근용 페리 운영자 등이 참석자 명단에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수도 베이징시와 랴오닝성 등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산발적으로 발생하자 중국 각 지역에서 연말연시 행사를 줄줄이 취소하거나 축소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시는 최근 연말연시 행사를 온라인 단체 할애식으로 전환할 것을 권고하고 대형 문화체육 행사에 대해선 허가 전 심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다롄과 선양에서 확진자가 나온 랴오닝성 당국도 대형 친목 행사와 회식 강습 등을 모두 취소하도록 했습니다. 상하이시의 경우 신정과 춘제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라는 지침을 내놓았으며 광둥성 광저우시 당국도 1월 1일에 공공장소에서 대형 행사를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후난성 창사시는 내년 1월부터 3월까지 불꽃놀이를 금지했고 장쑤성 난징시도 송구영신 관련 행사를 대부분 취소했습니다. 네, 2020년 마지막 날 예년과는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코로나19로 보신각 타종 행사는 취소됐고요. 해넘이와 해맞이 명소도 폐쇄됐습니다. 내년엔 코로나19라는 글자를 지울 수 있길 바라면서 이 새해 다짐은 방역수칙 지키기로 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2021년 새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이언스투데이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